오늘 전국적으로 내리는 가을비는 밤사이 가장 집중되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오전 사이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이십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매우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는데요. 이로 인해 대부분의 중부지방과 제주도 산지에는 호우 예비특보가 발표됐습니다. 비는 내일 오후에 대부분 그치겠지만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청 북부는 모레 새벽까지 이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내일까지도 전국적으로 강풍에 유의하셔야겠고요. 오후부터는 찬바람이 불면서 기온이 뚝 떨어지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 아침 기온 십오 도에서 이십일 도, 낮 기온 십육 도에서 이십삼 도의 분포를 보이면서 내일 낮까지는 기온이 평년보다 높겠습니다. 내일도 전국 하늘 흐리겠고요. 오후까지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내일 밤부터는 강원 산지, 모레 새벽에는 경기 북부 내륙과 강원 내륙에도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면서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내일까지 예상되는 강수량은 중부지방과 전북 서부, 전남 해안, 지리산 부근, 제주도 중산간과 산지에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일부 지역에서는 백 밀리미터 이상 쏟아지는 곳도 있겠고요. 충북 중남부와 그 밖의 남부지방, 울릉도 독도, 제주도 해안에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강원 영동에는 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대구와 경북 남부에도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모레 오전 사이에는 대부분 지역에 바람도 강하겠습니다. 순간풍속 초속 이십에서 이십오 미터, 산지에는 이십오 미터에서 삼십 미터의 강풍이 불겠습니다. 특히 내일 새벽에서 모레 아침 사이 인천과 경기 서해안, 충남 북부 서해안, 강원 영동, 제주도 산지에는 순간풍속 초속 이십오 미터 이상, 산지는 삼십 미터 이상으로 매우 거세게 불겠습니다. 비가 그친 뒤에는 우리나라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뚝 떨어지겠습니다. 모레까지 전국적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어 체감 온도는 더욱 낮겠고요. 주간 내내 종일 쌀쌀하겠습니다. 한편 주 후반에는 또 한 차례 비나 눈이 내릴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최신 기상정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비는 강한 바람을 동반해 거세게 내리겠습니다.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에 강풍 예비특보가 발표됐는데요. 차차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특보가 발효되겠고요. 강풍특보가 강화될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강한 비바람의 피해가 없도록 시설물 관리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